오늘 네, 정말 예, 빛내기 위해서 네. <laughs> 아, 네, 안준영 해설의 머리가 <laughs> 네. 네. 아, 정말 예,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laughs>
아, 잘하시네요.
네네.
네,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일단 이벤트 매치를 해주신 이 양 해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네.
네, 오늘 이제 들어오신 분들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 결승전은요. 네, 이 안준영 해설과 네, 신정민 해설과 함께합니다.
네.
똑바로 해.
네,
<laughs>
똑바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준영입니다.
네. 아, 이렇게 또 이벤트 매치 직후에 이제 만나 뵀는데요.
네.
아, 이벤트 매치 오랜만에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저야 좋죠.
네, 아. <laughs> 네, 아, 이기셨으니까.
<laughs> 저는 좋습니다. 아, 지금 되게 되게 뿌듯하네요. 네.
아, 네, 굉장히 경기력도 깔끔하게 나와서.
근데 경기 끝나고 그 풍문을 듣기로 경기 도중에 얼굴을 클로즈업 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왜죠?
네. 네, 맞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건지 모르겠네요.
아, 예, 굉장히 네, 이 PD님께서
예. 네.
네.
네, 신정민 해설을 이용했어요. 재미를 위해서.
왜요?
<laughs> 네, 신정민 해설에 이제 저희가 이제 눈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네, 눈을 떴는지 안 떴는지 모르겠다고. 네, 그랬더니 클로즈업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눈을 뜨긴 떴습니다. 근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네. <laughs> 아, 그래서 광전사에 좀 흔들렸군요.
네. 네, 거기서부터 제 눈은 실명 위기에 다다랐고요.
네. 네. <laughs> 아, 굉장히 좀 처지셨어요.
네.
<laughs> 네.
네. 아닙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네.
그래도 경기를 오늘 또 재밌게 했잖아요.
네?
재밌었죠?
재밌었어요?
네, <laughs> 저희는 재밌었어요.
아, 그러면 됐죠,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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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다시 한번 이 경기해주신 이 양 해설에게 감사하다는 이제 말씀을 전하면서요. 네, 오늘 결승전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한 달가량 이 펼쳐진 WSL에서 이 문새미 선수와 김가영 선수가 보여줬었던 행보들 정말 기세가 좋았거든요.
네. 네, 지난번 WSL 시즌이 열렸을 때는 김가영 선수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뭐 관심의 화두가 됐던 게 전승 우승을 하냐 마느냐.
네네. 네. 네네.
그 사실 전승 우승이라는 얘기가 김가영 선수가 좀 독보적인 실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뭐 승패는 사실 김가영 우승하겠지 뭐라고 다들 생각하는 와중에서 누가 한 세트라도 따낼 수 있을까 이런 거였잖아요.
네네. 네네. 아, 네, 그렇죠. 네네.
근데 이번에는 우승 자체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문새미 선수가 기세가 좋기 때문에 그때 사실 지난번 시즌보다 훨씬 더 흥미진진한 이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어요.
아, 네. 아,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아까 이제 이 양해설 안 계실 때 제가 이제 간단한 이제 개요와 이벤트를 이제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네.
그러면 바로 오늘 대진표를, 대망의 결승전 대진표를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아, 경기 전장이 나오고 있네요. 자, 대진표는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네, 경기 전장입니다. 네, 오전 3선승제로 펼쳐지는 문새미 선수와 김가영 선수의 결승은요. 네, 1세트 회전목마, 2세트 세종과학기지, 3세트 만발의 정원, 4세트 해비테이션 스테이션, 그리고 5세트 프로스트입니다.
네, 이 두 선수의 연습을 이제 가까이서 지켜보고 뭐 도와주기도 하고 이랬던 입장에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점은 두 선수 모두 프로스트에서 어떻게 경기해야 할지를 미리 짜왔습니다.
네. 네.
그 말은 5세트까지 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충분히 염두에 두고 박빙의 승부를 양쪽 다 예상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 네. 네네. 아, 그렇죠. 사실 김가영 선수가 정말 압도적인 모습을 이제 보여줬었던 이 시즌 1과는 달리 네, 시즌 2에서는 정말 이 쟁쟁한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아, 김가영 선수의 우승 자체를 진짜 예측을 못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말씀을 계속 <laughs> 해주시죠.
네?
네. 아, 많이 다운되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일단 머릿속이 하얗고요.
네. 네네.
네.
아직까지 광전사가 좀 아른아른하신 것 같은데.
네, 광전사가 저를 아직도 찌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laughs>
뭐 지금까지 그런 보여준 행보만 보자면 뭐 김가영 선수가 단연 뭐 돋보이겠지만 그 외의 선수 중에 가장 단연 이 탑은 지금 문새미 선수였거든요.
네. 네. 네네. 네네. 아, 그렇죠.
네.
네.
<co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아유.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 사례까지 걸리고. 아, 죄송합니다. 그 문새미 선수가
네네네.
그 저희가 그 대회 시작할 때부터 계속 언급해드린 부분이 뭐냐, 문새미 선수가 강력하다.
네.
네, 그 말씀드린 그 모습 그대로 지금 결승까지 올라왔거든요. 네, 그래서 김가영 선수를 충분히 위협할 수 있는 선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죠. 네. 네.
한 세트도 아직 지지 않은 김가영 선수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오히려 더 부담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아, 그렇죠.
네, 한 세트라도 내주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오히려 독이 돼서 문새미 선수가 한 경기라도 잡게 된다면 오늘 결승은 정말 누가 이길지 모르는 그런 핫한 매치가 되지 않을까.
네. 네. 아.
네.
그렇죠.
네, 특히나 이제 김가영 선수 입장에서는 말하자면 디펜딩 챔피언이잖아요.
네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부담을 느끼고 있더라고요.
네네.
혹시 지면 어떡하지에 대한 패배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 더 크게 하는 쪽이 김가영 선수예요.
아, 네네.
그래서 심적으로 굉장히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하는 모습을 여러 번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상대적으로 문새미 선수는 훨씬 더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 그러니까 자신감이나 긴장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문새미 선수가 약간 더 플러스 요소를 안고 들어가는 게 아닌가.
아.
지킬 게 많은 자와 도전하는 자는 마인드가 조금 다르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승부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칠지는 뚜껑 열어보고 있어까지는 확실히 알 수 없지만 그런 사실이 일단 있다라는 것 정도는 미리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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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정말 네, 그 정도로 정말 이 박빙의 승부가 네, 예상되는 네, 결승전. 자, 그러면 경기를 준비 중인 양 선수를 저희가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먼저 김가영 선수입니다. 네, 시즌1에서 전승으로 우승을 기록하면서 시즌2에서도 전승 우승을 하겠다는 김가영 선수. 네, 하지만 아, 정말 결승 상대가 만만치가 않죠. 네.
네, 그렇죠.
그 부분은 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네, 김가영 선수는 결승에서 당연히 우승을 바라보고 있겠지만 오늘 경기 정말 누가 이길지 모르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승부라는 거.
네네. 네.
네.
아, 그렇죠. 네, 정말 네, 그렇고요. 자, 김가영 선수입니다. 자, 아직까지 지금 네, 손을 네, 풀고 있었던 모습이었고요. 네, 김가영 선수와 또 이에 맞서는 예, 문새미 선수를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문새미 선수 또 4강에서 이유라 선수를 3대1로 격파해내면서 결승에 이제 진출했고요.
네.
네, 정말 자신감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두 선수 모두 이제 어제 꽤 늦은 시간까지 이제 마지막 연습을 소화한 걸로 알고 있는데, 문새미 선수의 기말고사가 이제 막 끝날 무렵이에요.
네. 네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예, 이제 WSL 뭐 신나게 우승하고 이제 기말 공부해볼까 하면 이제 시험도 같이 끝나 있는, 정말로 기말고 완전히 맞바꿔 버렸거든요.
네네. <laughs> 네, 그렇죠.
예, 성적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이제 하지만 우승은 아직 눈앞에 차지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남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여기서 우승을 딱 차지하고 뿌듯하게 남는 딱 이렇게 우승 타이틀을 남기고 가야만 이제 눈앞에 아린거리는 이제 C와 D가 이제 덜 억울할 이런 상황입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문새미 선수 시험과 맞바꾼 이 WSL 정말 사실 네, 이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은데 김가영 선수는 이제 원래 프로 선수고 예, 문새미 선수는 사실 아마추어 선수잖아요. 근데 이 어제 4강 끝나자마자 이 양 선수가 이 스타크래프트 2에 접속을 해서 정말 늦은 시간까지 연습을 하는 걸 보고 문새미 선수도 정말 프로 못지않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구나. 네, 정말 이 뭐라 해야 될까, 기대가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네.
문새미 선수가 이 김가영 선수 상대로 이 부담을 많이 느낄 텐데, 네, 그런 부분을 사실 극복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연습입니다.
네네. 네, 그렇죠.
꾸준한 연습을 해야 경기를 치렀을 때 긴장감이 좀 덜하고, 네, 이렇게 많이 준비할수록 이렇게 상대방이 뭘 할지 사실 모르잖아요, 경기에서.
네네. 네.
그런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나오는 빌드나 이런 것을 당했을 때 순간적인 대처 이런 게 다 연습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네. 아, 그렇죠.
네, 연습을 많이 했다는 것은 굉장히 주목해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사실 진짜 경기 끝나고 저희가 또 이 선수 생활을 해봐서 알잖아요. 경기 끝나고 바로 또 가서 연습을 한다는 게 정말 힘든 예, 그런 일이거든요.
네, 연습 얘기하지 마세요.
네.
네.
<laughs>
지금 저한테 게임 얘기하지 마십시오.
아, 네.
네.
아마 이 신정민 해설이 또 이벤트 매치도 연습을 안 했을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뭐 제가 졌어요.
네.
인정합니다.
네네.
근데 하필 어저께 어깨에 담이 와가지고 지금 어깨가 진짜 오른쪽 팔이 안 올라가요 지금.
네. 아. 아, 급하게 또 보험을 하나 드셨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거를 사전 인터뷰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어야 이게 딱 이 보험이 됐는데, 보험은 항상 그 상해를 입기 전에 들었어야 되는데, 네, 제가 교통사고를 당하고 나서 지금 갑작스럽게 보험을 들려고 하니까 좀 늦었네요.
네네. 그렇죠. 네. <laughs> 이미 늦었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결승전 경기 바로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세트는요, 회전 목마고요. 아, 정말 회전 목마 밸런스가 괜찮은 경기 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네, 이 밸런스 괜찮은 경기 전장에서 또 첫 번째 세트 누가 이기냐에 따라서 정말 결승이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일단 다전제 두 선수 모두 5세트까지 갈 가능성을 충분히 생각하고 왔기 때문에 다전제 판짜기에서 1세트 출발 빌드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네. 네.
과연 어떻게 될지 뚜껑 열어보고 싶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회전 목마에서 펼쳐지는 첫 번째 세트. 네, 김가영 선수 대 문새미 선수의 테란 대 저그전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네, 결승 첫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하늘색 테란 김가영 선수고요. 네, 이에 맞서는 네, 핑크색 저그 문새미 선수입니다. 자, 일단 문새미 선수는요, 대군주를 일단 한시 진영 쪽으로 먼저 보내주고 있네요. 자, 일단은 대군주 정찰이 첫 번째로 이제 완성되진 않겠지만 이 대군주 두 번째로도 바로 보내면 되니까 뭐 크게 이 저그 입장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 김가영 선수 지금 이 WSL 시즌2에서는 사실 이 전진 병영을 한 번만 보여주고 거의 꺼내들지 않았단 말이에요.
오. 네, 그래서 김가영 선수가 그런 전진 시리즈를 쓸 것이다라는 건 이제 보통은 잘 예상을 안 하는데 문새미 선수는 그 어떤 경우에도 배제하지 않습니다.
네. 네네.
이게 이 선수의 참 큰 장점이라고 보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저런 자리 이렇게 슬쩍슬쩍 와보고 일벌레 정찰도 와보고 이게 혹시나 모를 전진 병영이나 뭐 빠른 초반 전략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확실히 보고 출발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아. 네, 그렇죠. 정말 문새미 선수의 이렇게 이른 일벌레 정찰은 사실 자신감이 좀 내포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뭐 누누이 제가 경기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일벌레를 좀 이렇게 조기에 출발시킨다는 것은 그만큼 자원 손실이 많이 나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부화장을 지을 타이밍에 같이 나가던가
네네.
네.
네.
보통 이런 선택을 자주 하는 편인데요. 지금 문새미 선수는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일단 일벌레가 나갑니다, 항상.
네.
네, 그래서 상대방의 위치라든지 체제를 좀 확인을 하고 항상 이렇게 경기를 좀 풀어나가는 그런 방식을 선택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게 다 이제 자신감에서 나오는 그런 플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렇죠.
네.
네.
이후에도 뭐 15, 16 정도에서 나쁘지 않은 타이밍에 산란못 지어주면서 막 무리해서 막 17가스, 17못 이런 막 과감하고 배짱 있는 이런 빌드 안 쓰거든요.
네.
그러니까 비교적 타이트하게 비교적 초반 공세에도 대비할 수 있는 형태로 처음에 좀 안전하고 조금 가난하더라도 예, 뭐 변수를 좀 줄여가는 이런 플레이로 초반을 보내겠다는 문새미 선수. 이 선수가 후반 물량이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는 굳이 욕심냈다가 막 벙커링 맞고 지는 이런 일이 생기지 말자, 이런 생각으로 초반 준비하고 있고요.
아.
이에 맞서는 김가영 선수는 일단 사신으로 찔러 박아면서 운영할 생각이네요.
네, 그렇죠. 자, 지금 문새미 선수 이 산란못 또 건설해주고 있고 추출장을 지금 올려주지 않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되면은 네, 일단 여왕을 먼저 생산해서 사신을 이제 막을 생각인데 네, 대사 촉진 진화가 좀 느려지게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대삭 추진 진화가 좀 느리더라도 여왕을 좀 다수 생산해주면서 방어할 수 있는 기반을 좀 마련해 놓고 플레이를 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대삭 촉진 진화를 해서 이 수비를 하는 것도 좋지만 이 김가영 선수가 지금까지 보여준 플레이에 약간 맞춰서 플레이하려고 이 준비를 해온 것 같습니다.
어이구. 네.
네.
아.
저글링 발업이 안 돼 있으면은 사신이 컨트롤만 잘하면은야 그 테란 입장에서 심각한 컨트롤 미스만 안 나면은 사신은 10중 8구 살아남은 채로 꽤 오랫동안 예, 경기 안에서 남아있게 됩니다.
네네.
그래서 저그가 막 몰래 저글링을 뭐 밖으로 빼돌린다거나 막 갑작스러운 건물을 올린다, 뭐 원래 건물을 올린다거나 이런 것 좀 힘들어지는데 문새미 선수가 애초에 그냥 후반형 선수니까 예, 그런 초반 전략은 일단 생각 안 하고 예, 뭐 내 본진에만 못 오게 하면 되지 뭐 여왕 원거리 유닛인데 굳이 쫓아가지고 빨리 달려 잡을 필요 있나 이런 생각으로 배불리고 있어요.
네네. 아, 그렇죠.
야, 문새미 선수 준비해온 그런 체제 자체가 일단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까지 이 김가영 선수가 보여줬던 모습이 약간 수비적으로 초반에 극초반부터 중반까지 굉장히 수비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그에 맞춰서 가스를 좀 최대한 늦게 짓고
네.
네.
여왕으로 기본적인 수비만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빠르게 배를 불리겠다.
네.
네, 이런 생각을 하고 온 것 같은데요.
지금의 문새미 선수의 빌드는 그 김민철 선수가 최적화시켜서 한동안 이제 굉장히 즐겼었던 그런 빌드죠. 사여왕 찍고 그 다음에 two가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제 뭐 때에 따라서 뭐 발업을 누르거나 뭐 번식지를 누르거나 하면서 조금 천천히 테크를 올라가는 빌드인데 이거 사신의 위치만 완전히 파악할 수 있으면 이러다가 일벌레 하나 몰래 앞마당 쪽에서 살짝 밖에 나가서 부화장 딱 지어버리면은 그러면은 그 저 입장에서 꽤 기분 좋은 상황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근데 일단은 그런 이제 멀티 욕심보다는 번식지?
네.
발업보다 빠른 번식지?
네네, 이게 번식지, 이게 요즘에 이 화염기갑병이 너무 좀 활기를 치다 보니까 저그가 빠른 멀티를
어. 네네. 네네.
오?
하기보다는 이렇게 빠르게 번식지를 가는 플레이를 이제 자주 보여주곤 해요.
이 타이밍에 스캔 진짜 좋은데요?
네, 너무 좋습니다. 이게 지금 두 번째 부화장이 안 늘어나니까 김가영 선수가 노련하게 이제 스캐너 탐색을 통해서 상대방의 체제를 좀 확인하려고 뿌렸는데 하필 그 지점에 번식지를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자,
네.
네.
이거 지금 저그 입장에서 어디 일벌레 하나 밖으로 빼내 두는 게 나은데요. 왜냐면은 스캔이 한 번 더 들어와가지고 만약에 뭐 둥지탑이라도 걸렸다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저그가 정보전에 너무 불리해지니까 밖으로 건물 하나 빼놓고, 아니 일벌레 하나 빼놓고 11시 쪽에 대군주 하나 떠 있잖아요. 저 본진 밖에 위쪽에.
네네네.
그런데 점막 뿌리고 요런 데다가 점막 뿌리고 몰래 둥지탑 이런 거 지으면은 테란은 진짜 꿈에도 모르는 상황 나올 수가 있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런 거를 좀 해주는 게 좋지. 좀, 둥지탑 일단 본진에서 올라가는 것 같죠?
네.
네, 이렇게 되면은
둥지탑을 이렇게 빨리 올려주면 사실 이게 부화장이 늘어나지 않는 타이밍을 계속 지금 테란이 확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이 둥지탑을 못 보더라도 사실 어느 정도 이 예측이 가능하단 말이죠.
네네.
그렇죠.
네, 토르는 이제 뭐 먼저 생산을 해도 충분한 그런 자원을 확보하고 있고, 자, 이 문새미 선수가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상대방이 어떤 체제인지 지금 아직 확실하게 확신을 갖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멀티를 해주고 멀티 이후에 상대방의 메카닉인 걸 아는 순간 멀티 멀티 멀티를 해줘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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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일단 훨씬 마음 편한 건 당연히 김가영 선수 쪽이죠.
자, 네.
일단은 문새미 선수는 테크를 빨리 올리는 동안에 혹시 모를 기갑병, 혹시 모를 밴시 푸시 이런 거에 대비해서 여왕을 충원하느라 광물을 그쪽에 다 쓰느라 진짜 멀티가 지금 굉장히 늦거든요.
오? 이거 지금 일단은 문새미 선수가 제가 조금 전에 언급했었던 그런 부분, 상대방이 메카닉인 걸 확인하자마자 멀티를 한 두 군데 세 군데 정도만 펴준다면 지금 경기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그런 베이스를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이거 빠른 뮤탈 승부수인데 토르 이미 눌려있고 공항용소 완성돼 있고 지금 포탑 짓기 시작하면 뮤탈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그렇죠.
예, 자 과연 김가영 선수가 감각적인 포탑을 지을 수 있을지.
아, 스캐너 탐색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아, 둥지탑 봤네요.
네. 자, 이렇게 되면 김가영 선수도 충분히 이 뮤탈리스크에 대비할 만한 그런 시간을 벌 수 있고요. 네, 이 신정민 해설이 말씀하신 대로 문새미 선수 지금 빠르게 또 이 멀티를 확보할 필요가 있죠.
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면 확장 지역 한 군데 더 지금 일벌레가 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이런 플레이 굉장히 좋고요.
네. 자, 여기까지는 문새미 선수가 분위기가 좀 좋지 않습니다. 첫 번째 스캔이 사실 좀 대박이었어요. 아, 확장 선택 아주 좋고요.
네.
네, 첫 스캔이 아주 대박이었기 때문에 뮤탈은 사실 큰 데미지 주기 힘든데 뮤탈이 그래 뭐 해야 되느냐? 못 나오게 됩니다. 못 나오게. 이 테란이 진출하기 전에 최대한 이걸로 발 묶어두고 일벌레 찍고 일벌레 찍고 그 다음에 바퀴나 히드라 생략한 채로 바로 뮤탈 군속으로 넘어갈 수 있으면은 저그가 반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아, 매직 박스?
근데 조금 무리일 수도 있어요.
자,
아래쪽에 토르 하나 더 있거든요.
아, 여기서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네.
살려야죠, 일단. 이게 뮤탈리스크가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이 뮤탈리스크 잃는 순간 테란은
자, 네네.
그렇죠.
그냥 그 순간부터 계속 배불립니다.
네.
또
일벌레 막 18개씩 누르고 지금 막 배불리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뮤탈 수가 줄으면은 테란 바로 튀어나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와, 판짜기가 일단 굉장히 좋고요. 지금 일벌레를 이렇게 한 번에 많이씩 충원을 해주면 사실 멀티가 좀 늦더라도 이렇게 부화장 두 개를 동시에 펴주는 그런 효과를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네.
아,
상황이고, 지금 테란이 메카닉 체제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네.
자, 이거 선택해야 됩니다.
네,
지금 나갈 건가?
아니면 장기전 가든가.
네.
가려면 지금 나가야 돼요. 안 그러면 군숙 뜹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지금 멀티의 사령부를 뭐 조기에 건설하고 내려오는 타이밍이 아니라 지금 유닛을 계속 찍어주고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거 나올 생각인 것 같거든요.
네. 자, 이거 가려면 건설로부터 긁어서 같이 나가야 되고요. 지금 타이밍 놓치면 못 이긴다고 생각하고 나가야 돼요. 테란도. 여기까지는 분위기 괜찮은데 시간 줘서 뮤탈 군숙 동시에 뜨면은 지상군으로는 진짜 깝깝한 상황 오거든요. 군숙 못 눌렀네요. 여유가 없어요.
아, 이거 지금
아직 군숙 누를 여유가 없어요. 이러면 이거 밀립니다.
굴락 가고 있는데 지금 상대방은 진출하고 있단 말이죠.
네.
네.
지금 단순 바퀴 저글링으로 사실 방어 자체가 힘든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문새미 선수가 소수의 뮤탈리스크로 시간을 너무 많이 벌 수 있을 거라 좀 낙관하는 기분인데요.
네, 아, 뮤탈리스크 흘리고 있죠.
예, 아까 뮤탈이 한번 싸우다가 죽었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을 못 벌고 힘은 현재 김가영이 압도적.
네, 자.
야, 이거 지금 김가영 선수가 초반 스캔을 통해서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타이밍 잡아서 그냥 죽여야겠다, 밀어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처음부터 그렇게 지금 유닛을 찍어내기 시작했었는데 이 타이밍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이 문새미 선수가 지금부터 유닛을 뭐 왕창 찍어내더라도 방어하는데 급급하지 이 병력 다 잡아내는데 좀 실패할 것 같은 생각이 좀
네.
자, 맹독충이 토르에.
들고.
근데 맹독충 수가 애매해가지고 못 죽이면은 가스 낭비거든요. 맹독충으로는.
그렇죠. 네, 아, 이거 깔끔하게 걷어내야 지금 문새미 선수가 할 만한 상황인데.
이거 봐, 이 수리 다 하잖아요.
와, 수리!
수리 다 하잖아요. 이런 맹독충 동난옥이에요. 이렇게 되면.
야,
아, 이거 여기서 김가영 선수가 전투 교전으로 더 이득을 보는데요.
네, 토르도 저거 살아요. 저거 살아요.
이거 지금 수리 한번 이 저그 입장 얼마나 난감하겠습니까? 이 잡아낼 듯 말 듯 하면서 이 건설 로봇이 살아가지고 이
그렇죠.
네.
수리하면서 살아남는 이 토를 보면 토 나와요!
네. 그래도 병력의 규모를 꽤 줄여놨기 때문에 추가 병력 오기 전에 바로 덮치면은 저 두 개의 토르 정도는 잡아내줘야, 네, 그래야 이제 문새미 선수 뒤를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아, 세 개나 있군요.
아, 그렇죠.
두 개가 아니라.
지금 이게 근데 멀티가 깨져버리고 막으면 사실 후속타 막는 게 쉽지가 않게 됩니다.
네. 자,
네, 그리고 김가영 선수 정말 타이밍 좋게 후속 병력도 합류하거든요.
아, 이거 합류하면 지옥인데요. 이러면 이제 절대 못 잡아먹게 되는 건데요. 오는 거라도 끊어야죠. 바퀴 달려들어야죠.
네, 자,
시야에 안 들어와요. 시야에 안 들어와요. 지나갔어요. 합류했어요.
아,
게임 끝났습니다.
아, 이거 지금
네, 이거 문새미 선수가 막아내기 정말 힘들어 보이는데요.
그렇죠. 지금 이거 수혈 통해서 여왕 좀 잘 살려주고 이번 이 병력이라도 일단 걷어내야
1년에 토르 하나가 안 죽어요. 하나가 안 죽습니다. 아하.
아, 문새미 선수! 네, 아, 지금 병력들이 바퀴와 이 맹독충들이 정말 힘을 써보고 있지만 토르 왜 이렇게 단단하나요?
토르가 일단 뭐 기본적으로 굉장히 단단하기도 하지만 지금 건설 로봇들이 계속 붙어주면서 일단 수리를 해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럴 때 이 건설 로봇을 좀 한 번에 줄여줄 수 있는 뮤탈리스크가 뭐 이렇게 덮친다던가 그래서 뭐 일순간에 토르를 녹여주는 그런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데 뮤탈 없잖아요.
네.
뮤탈 뽑을 자원도 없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런 상황에 한번 돌입을 하면은 그러니까 인구수가 계속 이제 소모가 되고 회전이 되고 새로 뽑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오면은 김가영이 빛나는 거 생산력 돈 100원 단위 계속 유닛 찍히거든요.
아, 그렇죠. 김가영 선수의 이제 이 후속 병력들이 쭉쭉쭉 계속 올라오고 있고 피지컬이 빛나고 있습니다.
추가 병력 생산은 단연 WSL 압도적인 원탑이 김가영입니다.
야, 이거 지금 타이밍 한번 잡고 나서 그 이후에 아, 이거 지금 병력 끝까지 살아남아가지고 지금 저그 그냥 그대로 찍어 누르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문새미 선수가 느끼는 압박감 자체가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 이 화염기갑병과 토르가 정말 바퀴들을 계속 박멸하고 있어요.
네, 토르가 아주 오랫동안 전장에서 살아있었던 애들이 있기 때문에 킬수 확인하고 싶은데 얘는 33kill!
네.
사령관이에요, 사령관!
와, GG!
GG! 아, 첫 번째 세트 정말 계속 말씀드렸지만 정말 중요한 세트인데요.
네.
김가영 선수가 승리하면서 먼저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테란이 스캐너 탐색 한 방이 사실
네.
네네.
1경기를 좀 가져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주요한 그런 플레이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네.
상대방이 멀티를 안 하고 빠르게 번식지를 올리고 그 다음에 뭔가를 준비하겠지. 그거 일단 확인하기 전에 김가영 선수는 사령부 늦게 짓고 일단은 한번 쥐어짜서 타이밍 잡겠다, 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스캐너 뿌리는 순간. 네.
아.
그 플레이가 그대로 적중하면서 일단 회전목마를 가져가네요.
네.
네, 문새미 선수가 이제 빠른 뮤탈리스크를 준비해 왔는데 그게 첫 스캔에 번식지 걸렸으면 사실 그렇게까지 빨리 들켜버리면 오히려 선회할 기회가 있었어요.
네. 네네.
둥지탑을 밖에 몰래 짓는다거나 아니면 둥지탑의 스캔이 발견이 되면은 둥지탑만 보여주고 바퀴로 전환한다던가 뭐 아니면은 번식지 이후에 바로 바퀴 뭐 땅굴 발톱 이런 걸로 흔들어준다거나 길은 많이 있었는데 아마 준비해온 빌드가 1세트는 뮤탈로 가자라고 정해놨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에이 괜히 머리 많아져서 생각 바꾸다가 질 바에 믿었던 거 그냥 강행하자라고 생각했던 모양인데요.
네네. 네네.
김가영 선수가 두 번째 스캔까지 쓰고 막 뮤탈로 확신한 이후에는 완벽하게 대처하면서 결국에는 그 뮤탈 강행이 악수가 돼버렸네요.
아, 네, 그렇죠. 뭐 빠르게 이제 뮤탈리스크를 확보하면서 주도권을 이제 갖고 플레이하는 건 좋았지만 사실 뮤탈리스크를 그만큼 빨리 찍었으면 좀 피해를 줬어야 되는데 뭐 피해를 전혀 주지 못하다 보니까 문새미 선수가 네, 결국 경기를 그르쳤고요.
네.
네, 이렇게 돼서 첫 번째 세트는 김가영 선수가 예, 먼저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1세트를 따낸 게 이제 김가영 선수가 돼버리면 문새미 선수가 좀 2세트부터 좀 많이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전장에 뭐 그런 영향을 받기보다는 김가영이라는 산을 넘어야 되는 문새미 선수 입장에서는 1경기가 정말 중요했었거든요.
아, 네네.
네, 1경기를 패하게 되면은 이 다전제에서 1경기는 정말 중요해요.
그렇죠.
네, 1경기를 지고 이기고가 그 선수의 멘탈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1세트를 본인이 준비한 무언가를 펼치기도 전에 경기를 내줬다.
아, 네, 그렇죠. 네네.
이것은 이 경기부터 어떤 이런 플레이를 준비했을지 모르겠지만
네네.
네.
제동이 약간 걸릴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만약에 제가 코치를 해준다면은 무조건 해주고 싶으면 이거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었다 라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네네. 아. 네.
자신감을 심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이제 그 부족했던 점을 이렇게 같이 얘기해주면서 뮤탈 뜬 이후에 김가영 선수가 뮤탈에 대해 완전한 수비를 하기 위해 약간 과잉 수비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네. 네네.
뭐 포탑의 수라거나 토르의 비중이라거나 약간 과잉 수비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때 아 이거 뮤탈로 충분히 시간 벌 수 있겠다. 아 아닌가? 지상윤이 뽑아야 되나? 이렇게 살짝 고민을 했어요, 문새미 선수가.
네네. 그렇죠.
근데 고민 없이 그냥 에라! 그냥 일꾼 한번 딱 찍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그냥 그때 한 광물 한 1300, 400 있던 걸로 군단 숙주 뽑기 시작했으면은 어떻게든 한 번은 버팁니다.
아. 아.
군단 숙주가 토르 상대로 워낙 좋기 때문에 어떻게 한 번은 버티고 그 다음에 좀 불리해도 운영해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는데 그때 바퀴가 7, 8개 찍힌 거는 아 이거 빨리 나올래나?
네네. 그렇죠. 네.
아 불안하다. 이거 어떡하지? 나오면 어떡하지?
아.
화염차 돌아다닐래나?
네네.
일꾼 테러 올래나? 이런 잡생각이 좀 있었어요.
아, 네.
그거를 떨쳐버리고 좀 자신을 믿고 플레이하는 거 이것도 중요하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정말
오! 치어풀이 그새 바뀌었는데요?
네. 아, 김가영 선수의 치어풀이죠.
굉장히 잘 나온 <laughs> 치어풀인데요?
네, 김가영 선수인가요? 네.
<laughs> 예.
자, 아, 아프로디테라는 이제 아이디를 사용하고 있는 김가영 선수.
네.
아, 치어풀까지 이제 바뀌면서 네.
네! 치어풀 멘트가 되게 멋있었어요.
네.
영어로 적혀있는 그 멘트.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줄게.
아, 프로의 차이를 보여주겠다 이런 말이었죠.
와. 네. 와, 멋졌어요.
네. 아, 김가영 선수 일단 첫 번째 세트에서는 정말 프로가 뭔지 제대로 보여줬었던 예, 그런 이 첫 번째 세트였습니다. 자, 하지만 문새미 선수도 분명 네, 이길 수 있었던 타이밍이 있었고 정말 잘 싸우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두 번째 세트 여기서 잘만 잡아낼 수 있다면 네, 이 결승전 경기 주인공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뭐 일단 이어지는 두 번째 맵 세종과학기지가 저그 입장에서 싫어하는 맵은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문새미 선수는 뭐 맵 배치는 나한테 뭐 역전하기 나쁘지 않네라는 생각으로 임해봐야 되겠죠.
네네. 네, 그렇죠. 양 선수 또 준비가 완료되면 바로 두 번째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김가영 선수와 문새미 선수의 대결. 네, 두 번째 세트는 세종과학기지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네, 세종과학기지 이 저그 대 테란전 메카닉 어떻게 사용하기 괜찮나요?
아, 이 세종과학기지만큼 메카닉을 쓰기에 가장 좀 좋은 맵이 없죠.
네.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bionic을 하기에 굉장히 애매모호한 맵이거든요.
네.
그러면 메카닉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메카닉을 써야 되는 그런 맵이기 때문에 김가영 선수에게는 더 좋은 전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네. 아. 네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세트 세종과학기지에서 펼쳐지는 김가영 선수 대 문새미 선수의 테란 대 저그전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